세상 모든 시니어 건강정보. 내 마음, 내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얼마 전 티비에서 김창옥 토크쇼를 보는데 한 아빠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곱 살 아이와 젊은 아내를 둔 평범한 가장이었죠. 그런데 그는 몇 달 전 췌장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평소엔 활발하고 건강했는데 어느 날부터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고 허리가 묵직하게 아팠답니다. 그저 피로겠거니 스트레스겠거니 하며 넘겼던 그 증상들이 결국 췌장이 보낸 마지막 신호였던 겁니다. 저는 이십 년간 췌장 질환을 연구해온 박진서 박사입니다. 그 방송을 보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현장에서 봐온 현실이 바로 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췌장암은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가 발견됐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쉰 살 이후 새로 생긴 소화불량, 이유 없는 체중 감소, 허리 깊숙한 통증, 갑자기 높아진 혈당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적어도 그 후회 속에 있는 한 가족이 되지 않을 겁니다. 요즘 어디가 가장 불편하세요? 혹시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진 않으세요? 맞으면 일 번, 아니면 이 번으로 남겨주세요. 그 짧은 댓글 하나가 여러분 몸의 신호를 돌아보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얼마 전 상담 중에 만난 한 분이 떠오릅니다. 육십이 세 김영호님이셨죠. 평소엔 건강하고 성실한 분이었어요. 퇴직 후에는 새벽마다 산책도 다니고 아내와 함께 아침밥을 챙겨 드실 만큼 생활 습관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식사 후 속이 답답하고 허리에 묵직한 통증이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나이 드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겼답니다. 소화제 한 알 먹으면 나아지길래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죠. 그렇게 석 달쯤 지났을 때부터는 점점 피로가 심해지고 체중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다이어트 하는 줄 알았는데 김영호님은 속으로 불안했다고 합니다. 그때 받았던 검진 결과에서 췌장의 이상 소견이 보였고 바로 추가 검사를 받으셨죠. 다행히 초기 단계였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치료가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김영호님은 그 일을 겪은 후로 생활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식습관과 수면 시간을 바로잡고 하루에 한 번은 몸의 변화를 기록하며 관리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제게 하셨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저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너무 오래 무시했어요. 이제는 내 몸이 하는 말을 매일 듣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일상 속에서 췌장 건강과 직접 연결된 습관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바로 실천해야 하는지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췌장암을 부르는 일상 속 위험 신호 다섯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리고 그 뒤에서는 반대로 췌장을 지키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보는 문제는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췌장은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늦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신호만 놓치지 않아도 조기 발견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식습관이나 운동량이 변하지 않았는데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반드시 췌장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국가암등록 사업 통계를 보면 췌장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초기 단계에서 체중 감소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육십팔 세 정은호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세 달 사이에 다섯 킬로그램이 빠졌지만 다이어트가 잘 되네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어요. 결국 검진에서 초기 췌장암이 발견됐습니다. 세 달 내 체중이 오 퍼센트 이상 줄었다면 즉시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매주 한 번 같은 시간에 체중을 기록해 보세요. 단순 피로나 나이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변화가 이유 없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기록해두고 전문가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혹시 최근 몇 달 사이 이유 없이 살이 빠진 적 있으신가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명치나 허리 깊숙한 통증입니다. 췌장은 척추 앞쪽에 위치해 통증이 등으로 뻗는 특징이 있어요. 위염이나 디스크로 착각하기 쉽지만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한국소화기학회 보고서를 보면 췌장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명치에서 등으로 이어지는 통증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쉰일곱 세 김지환님이라는 분은 허리디스크 치료를 받다 통증이 오히려 심해져서 복부 검사를 진행했는데 췌장 머리 부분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밤에 더 심해진다면 반드시 복부 초음파 또는 씨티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진통제나 파스에 의존하면 위험해요. 체위 변경으로 잠시 완화되는 통증은 췌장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즘 허리가 묵직하게 아프거나 등으로 뻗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계속해서 지속되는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만드는 기관이거든요. 효소 분비가 줄면 지방이 소화되지 않아 더부룩함, 가스, 기름진 변이 생깁니다. 국립암센터 자료를 보면 쉰 살 이후 새로 발생한 소화불량 중 십 퍼센트 이상이 췌장 질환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육십사 세 이경자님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답답하고 변이 떠다니는 증상이 있었지만 위장약만 복용하다가 검사에서 췌장 꼬리 부위 이상을 발견했어요. 기름진 음식 섭취 후 속이 답답하거나 대변색이 옅어졌다면 사진으로 기록해 두세요. 다음 검진 때 큰 단서가 됩니다. 삼 일 이상 증상이 이어지면 위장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단순 소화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요즘 식사 후 유난히 더부룩하거나 속이 막힌 느낌 자주 드시나요? 그 다음으로 새로 진단된 당뇨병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잖아요. 갑작스런 당 수치 상승이나 당뇨병 악화는 췌장 기능 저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팀 자료를 보면 췌장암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암 진단, 일 년에서 이 년 전 새로 당뇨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쉰아홉 세 박명수님은 평생 당뇨가 없었는데 최근 수치가 급격히 높아져 검진을 받았고 췌장의 염증과 낭종이 발견되었어요. 가족력이나 비만이 없는데도 당뇨 수치가 갑자기 올라간다면 혈당 조절보다 먼저 췌장 상태를 확인하세요. 약을 바꿔도 조절되지 않는 혈당은 단순한 당뇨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복부 영상검사로 확인해야 해요. 최근 혈당 수치가 갑자기 변하거나 약을 먹어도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소변과 피부색 변화입니다. 피부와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색이 짙어진다면 췌장이 담관을 압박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보건복지부 통계를 보면 췌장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황달 증상을 경험했으며 대부분 병이 진행된 후 나타났다고 합니다. 육십육 세 한상우님은 소변색이 콜라처럼 짙어져 피부과를 찾았다가 복부 초음파에서 담관을 누르는 종양이 발견됐어요. 소변색이 이틀 이상 어둡거나 대변이 옅어지면 간이 아닌 췌장도 함께 검사해야 합니다. 피부 가려움이 동반되면 담즙 정체 가능성이 높아요. 가려움 약으로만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최근 피부색이나 소변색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이 다섯 가지 신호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췌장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위험 신호를 느꼈을 때 어떻게 관리하고 실천해야 하는지, 즉 췌장을 지키는 생활 속 실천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장에서 우리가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그 신호를 막고 췌장을 튼튼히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곧 치료입니다. 먼저 식습관의 중심을 단순한 음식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췌장은 기름기와 당분이 많을수록 혹사당하거든요. 가공식품, 튀김, 붉은 고기, 단 음료는 췌장 효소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하루 한 끼라도 단백질과 채소, 통곡물 중심으로 바꿔야 해요. 급하게 먹는 습관도 췌장을 자극합니다. 식사 후 십 분 산책, 저녁 일곱 시 이후 과식 금지, 하루 물 일 점 오 리터 이상 섭취를 생활화하세요. 요즘 식사 속도가 빠르거나 기름진 음식 자주 드시진 않나요? 다음은 하루 삼십 분 몸을 깨우는 움직임을 만드는 겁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췌장 주변 혈류를 개선하고 인슐린 기능을 도와줍니다. 특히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은 혈당과 체중 조절에 효과적이에요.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피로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땀이 살짝 날 정도만 유지하세요. 매일 일정 시간대를 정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식후 삼십 분 산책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 하루 몸을 위해 단 이십 분이라도 움직이셨나요? 그 다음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곧 췌장 보호예요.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혈당과 소화효소 분비를 방해합니다. 췌장은 신경계 자극에 민감하기 때문에 불안이 지속되면 기능이 쉽게 저하돼요. 하루 중 짧은 휴식 없이 일하거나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이하라면 췌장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매일 십 분 명상, 깊은 호흡, 음악 감상 등으로 뇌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수면 전 전자기기 사용은 줄이고 일정한 시간에 잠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요즘 잠이 자주 깨거나 피로가 풀리지 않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흡연은 췌장암 위험을 세 배 이상 높이고 알코올은 췌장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특히 흡연과 음주를 함께하면 손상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하루 한두 잔은 괜찮다는 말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미 췌장 효소 수치가 높거나 복부 불편이 있다면 완전 금주가 필요합니다. 술자리를 피하기 어렵다면 물과 함께 천천히 마시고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흡연자는 이 주 금연만으로도 췌장 효소 수치가 안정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식사 후 한 잔, 한 대가 습관처럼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주기적인 건강점검으로 췌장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췌장은 겉으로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정기적인 영상검사가 가장 확실한 예방이에요. 쉰 살 이상이라면 일 년에 한 번, 가족력이 있다면 육 개월마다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를 권장드립니다. 검진 시 혈당, 간 수치, 췌장 효소 결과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이 수치들이 평소보다 높다면 전문 진단을 통해 조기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건강검진에서 복부 초음파 검사 혹시 받으셨나요? 지금까지는 췌장을 지키는 기본 실천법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마지막 장에서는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잘못된 상식과 올바른 관리법을 비교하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췌장이 보내는 작은 신호와 그 신호를 지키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췌장암을 무섭다고만 생각하지만 사실 더 무서운 건 조기에 눈치채지 못하는 우리의 무관심입니다. 잘못된 상식은 이렇게 말합니다. 속이 더부룩하면 위가 문제겠지. 체중이 빠지면 오히려 좋은 거지. 당 수치가 조금 올랐다고 큰일이겠어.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몸의 변화를 기억하고 원인을 정확히 확인하자. 작은 이상이 반복되면 반드시 검진으로 확인하자. 제가 이십 년 동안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정말 다양한 사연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몇 달을 그냥 참다가 뒤늦게 발견하셨고, 어떤 분은 허리 통증 때문에 정형외과만 다니다가 우연히 복부 검사를 받고 췌장 문제를 알게 되셨어요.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모두 초기 신호가 분명히 있었다는 점이죠. 췌장은 조용하지만 결코 약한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가 제때 알아차리고 관리해준다면 다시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단 하루 십 분의 자기 점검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작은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치면 췌장은 점점 기능을 잃어갑니다. 소화효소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으면 영양 흡수가 떨어지고 체력이 약해지고 면역력도 무너집니다. 혈당 조절이 안 되면 당뇨가 악화되고 결국 전신 건강이 무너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더 심각한 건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매일 체중과 소화 상태를 기록하고 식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다면 췌장은 천천히 회복됩니다. 소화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당도 안정되고 몸 전체에 에너지가 돌기 시작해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내가 내 몸을 제대로 관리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오늘 영상이 끝나고 나면 꼭 한 가지 실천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휴대폰 메모장에 오늘 체중, 식사 후 느낌, 소화 상태 세 가지만 기록해두는 겁니다. 그 작은 기록이 앞으로 여러분의 몸을 지켜주는 첫 번째 증거가 될 거예요. 일주일만 기록해 보세요. 그러면 내 몸이 어떤 패턴으로 변화하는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췌장 기능을 회복시키는 음식과 식습관의 균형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보다 더 가볍고 더 건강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어디가 가장 불편하세요? 혹시 등이 아프진 않으세요? 맞으면 일 번 아니면 이 번 남겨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또 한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